지금부터 국립한국해양대학교 2025학년도 신입생 수시모집 아치해양 인재전형 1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아치해양 인재전형원은 수시모집에서 100명을 모집하며 국내 고등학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 중 학교생활기록부가 있는 자가 지원이 가능한 전형입니다. 아치해양 인재전형원은 학생부 교과 성적 60%와 서류평가 40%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서류평가는 학교생활기록부를 통해 공동체 역량, 진로 역량, 학업 역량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우리 대학교가 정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자 중에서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합니다. 해사대학 지원자는 선원법 시행규칙에 따른 선원 건강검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불합격 처리됩니다. 해사대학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수학, 영어, 탐구, 3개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의 합이 9등급 이내. 해양과학기술융합대학은 수학, 영어, 탐구, 3개 영역 중 1개 영역 이상이 5등급 이내. 해양인문사회과학대학은 국어, 영어, 탐구, 3개 영역 중 상위 2개 영역의 합이 9등급 이내이며 모든 지원자는 한국사를 응시하여야 합니다. 한국사 미응시자는 자격 미달 처리됩니다. 지원자 전원은 학교생활기록부 일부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다만 온라인 제공 동의자는 별도 제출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해사대학 지원자 전원은 건강진단서 일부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학교생활기록부는 2024년 9월 27일 금요일 18시까지, 건강진단서 제출은 10월 11일 금요일 18시까지 방문, 등기 우편, 택배를 통해 제출하여야 하며 서류 제출 마감일 18시까지 도착분에 한해서 인정됩니다. 지금까지 국립한국해양대학교 2025학년도 신입생 수시모집 아치해양 인재전형 1에 대해 안내드렸으며 지원자분들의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